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의 100년 된 교회를 소개하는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영광대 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광대 교회는 베유지 선교사의 전도를 받고 기독교인이 된 최화준, 박원경, 최성백, 조현미 등이 1905년 5월 7일 영광읍 최봉륜의 집에서 설립 예배를 드린 교회입니다. 교인이 늘어나자 베유지 선교사는 기부금을 내어 1906년에 현재의 교회 위치인 무령리에 8칸 가옥을 매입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1920년대 초에 교회 이름을 영광읍 교회로 바꾸었고 2002년 4월에는 영광대 교회로 변경하였습니다. 1915년에 부임한 위계후 조사는 교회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광주 농업학교를 졸업하고 1914년 영광보통학교 선생으로 근무하던 중 무령리 교회 조사로 시무한 그는 1919년 영광군 만세운동에도 적극 가담하였습니다. 1921년에 무령리 교회를 사직한 위계후 조사는 1922년에 사립 영광학원을 설립하여 젊은이들에게 민족정신과 독립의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는 1927년에 식산조합을 통해 일본 재화의 배척과 문맹퇴치, 자립경제 등 3대 운동을 벌였습니다. 1936년에는 영광체육단을 창립하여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3위를 차지한 순천 출신 남승용 선수를 초빙하여 강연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를 빌미삼아 일본 경찰은 1938년에 영광체육단 사건을 조작하여 위계후 조사를 3년간 투옥하고 혹독하게 고문하였습니다. 영광대교회는 1921년 9월에 지역 유지들과 힘을 합쳐 교회 부설 유치원을 개원하였습니다. 유치원 건물 내부를 수리하기 위해 예배당 건물을 사용하던 1936년 5월 18일 낡은 예배당 건물이 폭풍으로 붕괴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6명의 원아가 세상을 떠났고 13명이 다쳤습니다.
현재 유치원은 1996년에 이곳으로 이전하여 건축한 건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933년에 제7대 담임 목사로 부임하였던 김방호 목사는 1940년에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편진옥 장로, 노동학 집사와 함께 체포되어 심한 고문을 당하고 10여일간 옥고를 치렀습니다. 김방호 목사는 염산교회에서 시무하다가 6.25 한국전쟁 중 가족과 함께 인민군의 손에 살해를 당해 순교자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6.25 전쟁은 영광대 교회에도 아픈 상처를 남겼습니다. 1950년 7월 23일에 영광 지역을 장악한 인민군과 지역 좌익 세력은 9월 30일에 영광대 교회를 불살랐고 원창권 담임 목사와 가족을 포함해서 23명이 죽임을 당함으로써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1953년에 유년주일 학교를 재개한 교회는 1955년 4월에 교회 종각을 건립하였고 1968년 10월 13일 아동문고 도서관을 개관하였습니다. 영광대교회는 1985년 10월 3일에 현 예배당을 헌당하였고 1991년 8월 31일에 교회 설립 연도를 1907년 5월 7일에서 1905년 5월 7일로 변경하였습니다. 오늘은 영광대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